안녕하세요. 자칭타칭 바르셀로나 광명지부장 또영주입니다. 주간꾸레를 시작해야 될 텐데 어떤 이야기를 먼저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바르셀로나가 위기죠. 코파델레이 8강에서는 빌바오에게 패배를 당했고 지난 라리가 22라운드에서는 비야레알을 상대로 홈에서 경기를 펼쳤는데 3대5로 패배를 하면서 최근 2연패를 당했습니다. 그리고 비야레알전 끝나고 나서 차비 에르난데스 감독이 충격적인 인터뷰를 했죠. 차비 에르난데스 감독의 계약 기간은 2025년 6월까지인데 차비 감독은 올 시즌까지만 바르셀로나를 지휘하고 바르셀로나 지휘봉을 놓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차비 감독 인터뷰를 통해서 차비 감독이 어떤 심정인지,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이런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그래도 경기 내용부터 좀 살펴보고 얼마나 못했는지 또 되새김질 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비야레알전 이야기와 함께 차비 감독 인터뷰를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가시죠. Let's go! 지난 라리가 22라운드 바르셀로나와 비야레알 경기 결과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르셀로나는 비야레알을 상대로 3대5로 패배했어요. 제라드 모레노라든가 아쿠마흐에게 실점을 하면서 0대2로 끌려가다가 60분부터 11분 동안 3골을 몰아넣으면서 3대2로 뒤집는 힘을 보여줬거든요. 다만 이 경기에서는 수비에서의 문제가 굉장히 심각했죠. 그러다 보니까 80분이 지나면서부터 또다시 3골을 허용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결국 바르셀로나 입장에서는 무려 5골이나 실점하면서 비야레알에게 무릎을 꿇는 모습이 나왔는데요. 사실 5골이나 실점할 경기는 아니었는데 수비가 무너지니까, 수비 쪽에서 실책이 나오니까 결국 실점하는 골수가 많아질 수밖에 없었죠. XG값 보면은 2.08 대 2.08이었고요. 점유율은 약 7대 3이었습니다. 슈팅 숫자 보세요. 22개 대 9개거든요. 유효 슈팅 숫자가 10개 대 6개인데 비야레알은 5골을 넣었고 바르셀로나는 3골을 넣었다는 거는 역시 슈팅 대비 득점력이 떨어졌다는 이야기고요. 패스 성공률 같은 경우에는 크게 의미를 둘 필요성이 없는 게 비야레알은 두 줄 수비 바탕으로 해서 빠르게 역습을 전개하면서 골을 노렸고, 그렇기 때문에 패스 숫자는 떨어질 수밖에 없고 패스 성공률도 떨어질 수밖에 없는 축구를 구사했습니다. 이건 스타일의 문제가 있다는 거죠. 일단 바르셀로나는 비야레알을 상대로 매우 강한 면모를 보여준 팀이었었는데 마르셀리노 감독의 축구에는 좀 약한 면모가 있었거든요. 결국 마르셀리노 감독의 비야레알 앞에서 5골이나 내주면서 무너지는 모습이 있었고 이 경기 패배는 매우 큽니다. 올 시즌 리그에서 3패인데 홈에서 3패예요. 이거 좀 생각해봐야 되지 않나요? 레알마드리드에게 패배, 지로나에게 패배, 비야레알에게 패배. 이러면 우승하기 어렵죠. 그리고 이 경기 패배 때문에 1위 지로나하고는 승점 11점 차, 2위 레알하고는 승점 10점 차입니다.
이거 뒤집기 쉬워 보이지 않아요. 물론 경기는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바르셀로나는 끝까지 라리가 우승에 도전을 해야 되지만 그렇다 할지라도 승점 10점 차 이상 벌어진 팀이 두 팀이나 앞에 있거든요. 이 두 팀을 모두 끌어내기는 상당히 어려움이 따를 것으로 보입니다. 여하튼 이 경기 보시는 분들이 아주 잠깐 행복한 꿈을 꿨던 경기긴 한데 경기 끝나고 나서 말들이 많더라고요. 일단 차비 감독 인터뷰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많았고 선수들의 반성하는 멘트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자, 그러면 경기 내용을 살펴볼까요? 사실 경기 내용 살펴볼 것도 없습니다. 차비 감독의 플랜 A는 큰 변화가 없어요. 빌바오전에서 그 정도로 경기력이 안 좋았다면 플랜 A의 변화를 줘야 되는데 그런 모습이 나오지 않았다는 거죠. 물론 선수 기용에는 변화가 있었습니다. 로메오 선수를 선발로 기용하면서 긴도안을 위로 올려서 활용하는 모습이 있었고 엑토르 포트가 왼쪽 풀백으로 나오는 모습이 있긴 있었는데 그렇다 할지라도 경기에 많은 영향을 미쳤다고 보긴 또 어렵습니다. 마르셀리노 감독 같은 경우에는 4-4-2 바탕으로 두 줄 수비를 구사하고 미드필드에서 거친 플레이하고 빠르게 역습을 하면서 골을 노리는 축구를 많이 보여줬잖아요. 그런 축구를 여러 팀에서 보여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차비 감독도 마르셀리노 감독의 스타일에 대해서는 굉장히 잘 알고 있었을 텐데 상대 역습에 대한 대비가 굉장히 부족했고요. 수비 쪽에서 1차 빌드업이 제대로 되지 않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공격 쪽에서도 아쉬움이 있었는데 긴도안이 오른쪽 하프 스페이스로 들어가고 펠릭스가 왼쪽 하프 스페이스로 움직였을 때 엑토르 포트가 위로 올라와서 플레이를 하는데 저는 엑토르 포트가 굉장히 어린 선수이기 때문에 여전히 지켜봐야 된다고 생각하고 패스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다고 생각하는데 오른발잡이 라이트백을 지금 레프트백 자리에 넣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선수가 크로스를 올리려면 중앙 쪽으로 한번 치고 오른발로 감아서 올려야 돼요. 그러니까 직선적인 플레이가 부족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 얘기는 결국은 펠릭스가 하프 스페이스로 들어가는 것보다 펠릭스가 넓게 펼쳐서 전형적인 윙어처럼 플레이를 하고 오히려 엑토르 포트를 중앙 쪽으로 올리는 게 낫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차비 감독은 그렇게 큰 생각은 없었던 것 같아요. 하던 대로 하다가 결국은 당하는 모습이 있었거든요. 물론 후반전 공격적인 선수들을 투입하면서 역전에 성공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11분 동안 3골을 몰아넣은 거는 바르셀로나의 힘이 여전하다는 걸 보여줬어요. 다만 승리하기 위해서는 한 경기에서 5골 실점하면 어렵죠. 네. 수비수들의 실수라든가 최종 수비에서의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 문제가 연이어서 터지면서 결국은 이 경기는 3대5로 패배했습니다. 사실 경기 내용 얘기할 것도 없어요. 졸전, 졸전, 졸전이었습니다. 자, 이 경기에서 수비 라인 보면서 느낀 건데 크리스텐센의 문제, 줄 쿤데의 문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한 번씩 다 다뤄봤던 것 같아요. 근데 아라우호 너마저. 아라우호 너마저. 원래 그렇긴 합니다. 수비수들은 마치 도미노처럼 전염병처럼 부진이 다른 선수에게 연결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아라우호마저 이 경기에서는 굉장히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줬죠. 특히 아라우호는 세르로토를 확실히 막았어야 돼요. 왜냐하면 세르로토가 힘과 높이를 앞세워서 힘으로 밀고 들어온 플레이가 있는데 그것을 막아줄 선수는 아라우호거든요. 그런데 세르로토하고 경합에서 패배하는 모습이 있었고, 그리고 수비 쪽에서 실책을 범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경기가 안 풀리니까 신경질적인 반응까지 보여주는 모습이 있었는데, 아라우호가 수비의 중심인 건 분명한 사실이기 때문에 아라우호를 중심으로 해서 다시 한번 수비가 분발하는 모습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아라우호마저 흔들리면 안 된다. 이거 진짜 힘들다. 여하튼 테어슈테겐이 곧 부상에서 돌아온다고 하니까요. 그러면 골문의 안정감은 높아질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서 수비의 견고함도 되찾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사실 제가 올 시즌 바르셀로나 이야기하면서 부상 문제를 얘기를 많이 안 했어요. 왜냐면은 타팀들의 부상이 심각한 경우가 많았어요. 근데 바르셀로나 기록을 찾아보니까 올 시즌 부상이 한 명도 없이 경기에 임한 경기는 한 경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31경기인가 32경기를 치르면서 매 경기 부상 선수가 있었고 매 경기 평균 4명 이상이 부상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그 정도로 부상 여파가 있다는 이야기가 되고요. 지금 이 순간에도 이니고, 마르코스 알론소, 하피냐, 가비, 테어슈테겐, 발데, 세르지 로베르토까지 부상이니까 부상에 의해서 나름대로 타격을 받고 있는 건 사실이다. 이 부분은 인정해야 된다. 요 얘기를 하고 싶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이 경기에서 패배하면서 약 15일 동안 세계대회에 탈락한 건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1월 15일 날 펼쳐진 수페르코파 결승전에서 레알 마드리드를 상대로 1대4로 패배했죠. 그래서 우승에 실패했어요. 이 경기가 굉장히 뼈아픈데 그 얘기는 잠시 후에 다시 이어가도록 하고요. 그리고 1월 24일 코파델레이 8강 빌바오 원정 경기에서 2대4로 패배했습니다. 그러면서 코파델레이에서도 탈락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비아레알전에서 3대5로 패배하면서 지로나하고 승점 11점 차, 레알하고 승점 10점 차. 이 상황에서는 라리가 우승하기는 어렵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15일 동안 세계대회 탈락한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가 될 수도 있는 거죠. 사실 수페르코파 결승전에서 패배했을 때 끝나고 나서 차비 감독이나 라포르타가 우리 트래블 할 수 있다 그러면서 자신감을 표출하기도 했거든요. 근데 현실은 그렇지 않았다는 게 바로바로 드러나는 거죠. 수페르코파 탈락, 코파델레이 탈락, 라리가에서 우승이 굉장히 어려워진 상황. 그래서 바르셀로나 입장에서는 라리가에서 계속해서 경쟁력을 보여주면서 4위 안으로 들어가야 되고요. 그리고 챔피언스 리그에서 좀 좋은 성적을 거둘 필요성이 있다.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참고로 코파델레이 4강 대전 알려드릴게요. 마요르카와 소시에다드가 대결을 펼치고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하고 빌바오가 대결을 펼칩니다.
코파델레이 4강은 홈앤어웨이로 2차전으로 펼쳐지니까 전력이 우위에 있는 팀이 결승에 갈 가능성이 좀 높죠. 그런 점을 고려했을 때 마요르카 소시에다드 경기는 소시에다드가 결승에 갈 가능성이 커 보이긴 한데 아틀레티코 마드리드하고 빌바오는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두 팀 모두 홈에서 매우 강하고, 그리고 빌바오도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도 코파델레이에 강한 면모가 있거든요. 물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최근에 우승을 하지 못했지만요. 이건 빌바오도 마찬가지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2010년대 초반에 우승하고 우승하지 못했지만 빌바오는 1980년대 초반에 우승하고 우승을 못했으니까 일단 상황을 좀 봐야 되는데 개인적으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시선이 갑니다. 왜냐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16강에서 레알을 깼잖아요. 빌바오는 8강에서 바르셀로나를 깼고요. 그래서 요 경기가 관심이 가긴 갑니다. 요 얘기는 그냥 덤으로 말씀드렸어요. 자, 그리고 차비 감독의 인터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끝나고 나서 차비 감독이 올해 6월 31일 끝으로 바르셀로나 감독에서 물러나겠다고 얘기했습니다. 차비 감독의 원래 계약 기간은 2025년 6월이었어요. 그러니까 2024년 6월에 그만두겠다는 거는 한 시즌 앞당겨서 지휘봉을 놓겠다는 얘기가 됩니다. 나는 문제가 되고 싶지 않다. 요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차비 감독이 내외에서 비판을 너무 듣다 보니까 바르셀로나의 문제는 자기라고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은 지휘봉을 놓을 생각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2년 전처럼 바르셀로나의 해결책이 되고 싶다. 그렇지만 이제는 팀의 방향 전환이 필요한 것 같아. 자, 올 시즌 끝까지 가고 그때 지휘봉 놓으면 되는데 비야레알전 끝나고 나서 올 시즌 끝까지만 지휘하고 지휘봉 놓겠다고 얘기한 거는 지금 이 순간 바르셀로나가 터닝 포인트, 분위기 전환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강수를 뒀다 이렇게 봐도 되겠죠. 일단 중간에 이렇게 나는 올 시즌까지만 해 그러면서 선수들의 정신무장을 다시 하겠다는 건데 이것이 선수들에게 어떤 영향을 줄지는 지켜봐야 됩니다. 내가 떠나는 것이 상황의 긴장을 없애고 드레싱룸, 스태프, 구단의 역학을 바꿀 수 있는 여지를 준다고 생각한다. 사임은 결정됐지만 아직 4개월이 남았고 올 시즌 잔여 기간이 남았다는 거죠. 끝까지 우승을 위해 싸우겠다. 라리가라든가 챔피언스리그에서는 우승이 산술적으로 가능하니까 끝까지 싸우겠다는 얘기입니다. 여전히 우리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서 자신감도 어느 정도 표출을 했습니다. 굉장히 충격적인 인터뷰였어요. 왜냐면은 차비 감독이 시즌 중반에 이렇게 떠날 거라고 얘기할 거라고 그 누가 상상을 못했거든요. 사실 저도 그렇고 많은 전문가들이 올 시즌까지다 이 얘기는 많이 했어요. 차비 감독이 올 시즌 끝나고 지봉 놓을 것이다 또는 경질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 많이 했거든요. 그만큼 올 시즌 경기력이 너무 안 좋았고 조금 전에 얘기했다시피 선수들의 부상이라든가 뭐 레반도프스키 일부 선수들의 컨디션 저하라든가 부진 이런 부분들은 차비 감독이 어떻게 할 수 없었지만은 경기를 보면 아실 겁니다. 차비 감독의 전술이 없다는 것이.
나 요즘에 너무 힘들어. 라리가 보면 바르셀로나 전술 없죠. 아시안컵 보면 한국 대표팀 전술 없죠. 요즘 유행이야? 무전술이? 자유방임 정책? 뭐 이런 거야? 너무 힘듭니다. 여하튼 그런데 그런 측면 때문에 차비 감독의 비판이 굉장히 커졌다는 건 사실이잖아요. 근데 차비 감독도 이렇게 바꿔보고 저렇게 바꿔보고 선수 포지는 바꿔왔단 말이에요. 근데 안 됐단 말이죠. 그리고 분위기는 계속 안 좋아지고 있고, 말씀드렸다시피 수페르코파, 코파델레이, 라리가 연달아서 패배를 당하고 있으니까, 여기다가 비야레알과의 홈경기에서는 홈팬들이 야유를 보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비야레알전 이후에 바로 인터뷰를 통해서 올 시즌까지만 바르셀로나를 이끌겠다고 이야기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차비 감독이 이렇게 얘기하는 그 비하인드를 좀 돌아보면 수페르코파 전후로 해서 이미 감독직을 놓아야 되겠다 이 생각을 가졌다고 합니다. 너무나 많은 비판을 들었다고 해요. 이거는 뭐 팀 내부적으로도 비판이 있고 외부적으로도 비판이 있고 언론은 당연히 비판하고 있고 저 같은 사람도 계속 비판하고 있으니까 차비 감독이 스트레스가 장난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 가운데 수페르코파가 매우 중요했어요. 제가 올 시즌 바르셀로나 경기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경기 한 경기 뽑으라고 하면 저는 수페르코파 결승전이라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바르셀로나 같은 경우에는 전반기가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수페르코파 결승전에서 레알을 상대로 경기 내용이 안 좋더라도 승리를 거두고 우승을 했으면 분위기 반전이 됐습니다. 그런데 수페르코파 결승전에서 비니시우스에게 해트트릭을 허용하면서 1대4로 패배했잖아요. 분위기가 더 안 좋아진 거죠. 그 경기 끝나고 나서 마음을 굳힌 것으로 알려졌는데 스페인 언론의 보도에 따르면 아예 그때 마음이 굳어져 있었다. 코파델레이 8강 빌바오전에서 승리를 거둬서 4강에 진출했다 할지라도 라리가 22라운드에서 비야레알에게 승리를 거뒀다 할지라도 차비 감독은 요 올 시즌까지만 팀을 이끌겠다는 이 발언을 할 생각이었다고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비야레알전 패배했을 때 3대5라는 스코어, 부진한 경기력, 홈팬들의 야유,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 끝나고 나서 발표를 할 생각을 한 거죠. 일단 라포르타하고 친분이 있는 에체바리아에게 전화를 걸어서 라포르타 경기장 어디에 있느냐 이렇게 물어봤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순간에 라포르타 회장, 라파 유스테 부회장, 데코 디렉터는 긴급회의를 열어서 진행을 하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이 경기의 패배가 그만큼 충격적이었다는 이야기겠죠. 그리고 나서 라포르타를 비롯한 수뇌부가 경기장 밑에 차비의 집무실로 와서 차비 감독과 만났고, 차비 감독은 이번 시즌 끝날 때까지 바르셀로나를 지휘하겠다는 자신의 뜻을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라포르타 회장은 발표하지 마라, 재고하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차비 감독이 강하게 요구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경기 끝나고 나서 좀 전에 본 인터뷰가 진행이 된 거죠. 그런데 이 사실을 선수들은 몰랐다고 합니다. 이미 퇴근한 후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선수들도 뉴스를 통해서 이 사실을 알게 됐고요. 일부 선수들은 차비 감독에게 전화통화를 했고 또 일부 선수들은 그 다음날 만나서 눈물을 흘렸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차비 감독 제가 올 시즌에 정말 많은 비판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사실 차비 감독도 바르셀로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다시 한번 느껴지는 장면이에요. 그러니까 차비 감독 입장에서는 지금 이 순간 그냥 지봉 놓을 수도 있는데 책임감을 갖고 올 시즌까지 지휘하겠다는 이야기를 한 거고요. 바르셀로나 입장에서도 지금 이 순간 차비 감독이 떠나면 새로운 감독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예전에는 렉사르 감독이 구원투수 역할을 꾸준히 해왔었는데 이제는 하기가 어렵고, 그렇다고 B팀의 마르케스 감독을 올리기도 어려운 상황이니까 차비 감독이 올 시즌까지는 이끌어주기를 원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차비 감독 입장에서도 마지막을 좀 깔끔하게 마무리하고자 올 시즌까지는 끝까지 지봉을 잡겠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바르셀로나 이제 급해졌습니다. 올 시즌은 차비 감독 믿고 남은 잔여 일정 소화해야 되고요. 그러면서 원하는 결과를 얻고자 최선을 다해야 되겠죠. 그 대신 구단 수뇌부들은 새로운 감독을 찾아야 되겠죠. 지금 스페인 내에서 바르셀로나 새로운 감독 누가 될 것이냐 이런 이야기 정말로 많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자, 오늘은 정말 착잡한 소식, 좋지 못한 소식 알려드려서 죄송하고요. 다음에는 좀 좋은 소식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